내 선생님 지도하에서 미술이라는 걸 또 완성이라는 걸 해보니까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 뿌듯했어요. 앞으로도 미술을 쭉 하면서 정신세계가 맑아진다 그럴까? 그런 기분이 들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쭉 하겠습니다. 이런 프로그램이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수강 중이거든요. 이게 작년에도 처음 미술을 접하는 떨림을 이렇게 강사님이 잘 알려주셔서 잘 이끌어주셔서 1년을 했는데 잘해서가 아니라 잘 하고 싶은 의욕을 심어주신다고 할까요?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적극 추천하는 중입니다.
그림에 대한 열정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도 다시 이어지는 토요 강좌가 되었으면 합니다.
저에게 그림은 나를 찾아가는 그런 시간들이었는데, 그리고 내가 보고 들었던 그런 것들을 작게나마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져가지고 저에게는 더할 수 없는 기쁨이고 또 좋은 시간이었어요. 그래서.
이번에 남편이랑 또 친정 어머니랑 같이 듣게 됐는데요. 이게 남편은 이제 처음 미술을 접해봐서 되게 같이 대화도 하고 집에서도 이제 작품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, 또 어머니 같은 경우는 원래 젊었을 때 미술을 전공하셨었는데 오래 쉬시다가 이제 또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계기로 또 듣게 되신 거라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미술 그리러 오는 날은 설레이고, 그리고 선생님 고마워요. <laughs> 일주일마다 와서 가르쳐 주셔서.
내가 그림을 다시 그릴 수 있을까? 모든 사람들이 다 잘 그리시는 것 같아서 좀 주눅이 들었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그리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그림 것이 토요일 날이면 기다려주고 정말 어린아이 그때로 돌아가는 그 심정으로 오게 돼요. 그래서 너무 그림 그려서 행복하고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
그래도 어찌 보니 1년이 됐네요. <laughs> 다음에 하면은 좀 끈기 있게 다시 다니고 싶기는 해요.
너무 행복했고 그림을 볼 때마다 조금씩 제 자신을 보이지 못했던 부분들을 발견돼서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처음에는 엄마 따라왔다가 그냥 재미로 그렸었는데 그리다 보니까 완성된 작품을 보면은 좀 더 기분 좋아지고 뿌듯해지는 느낌을 받아서 좀 더 해보려다가 좀 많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시간이에요. 제가 또 살았던 시간을 다시 잠자고 있는 애를 깨워주는 수업이 토요일입니다. 매주 기다려지고요. 그림만 집중할 수 있고 제가 아무 생각이 없어요. 이 2시간이 어떻게 지난지를 몰라요.
그래서 내가 더 발전하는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만나고 또 선생님을 통해서 배워지는 것들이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것을 이번에 체험을 했습니다. 앞으로도 더 큰 선생님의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
이런 꼭 해야 할 일을 중심으로 살아왔다면 이제부터는 좀 내가 좋아하는 일, 그중에 그런 걸 찾는 과정에서 이제 찾아진 게 그림이에요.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이제 즐거움도 느끼고, 그리고 이 그림을 통해서 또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그런 과정이 참 좋고요.
수채 색연필이 있었는데 수채 색연필을 한 번도 사용하지를 않았는데 이번에 기회에 수채 색연필을 쓰고 물감으로 물로 이렇게 조절을 하니까 되게 신기하고 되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 보니까 선택을 잘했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네, 다음에.